안녕하세요, 수퍼입니다. 어, 다들 아시다시피 영앤리치 레코드의 새로운 멤버들이 들어왔죠, 호미들. 개인적으로 수퍼비 랩하운 때부터 진짜 솔직히 이렇게 계획을 하게 될 날까지 올기라고는 생각을 못했는데 진짜 이렇게 돼서 너무 감동스러워가지고 제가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, Let's go! 호미들을 위해서 준비한 계약금 삼천만 원이야.
무서워.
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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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삼천만 원이요.
계약금이라고요?
계약금이라고요?
천만씩에 계약금 계약금 삼천만 원.
삼천만 원 주는 거예요?
어, 주는 거야.
진짜로?
주는 거야, 계약금이야. 빨리.
장난 아니고?
진짜 주는 거야.
진짜 돈이에요? 에이.
진짜죠?
진짜 주는 거야. 게, 게로 슈퍼스타즈.
저는 이 정도 받아야 된다 생각합니다.
나 근데 난 이거 이렇게 큰 돈을 만져본 적이 있어.
아, 잠깐만. 그럼 천만 원씩이에요?
천만 원씩.
아니, 너, 이거 뭐, 그럼 나 좋아,
가서 얘기해.
아,
좋아하면 되는 거야?
어.
그러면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와, 진짜 씨발 말도 안 돼.
빨리
야, 진짜 씨발
나 이거 뭐,
리액션, 리액션,
말도 안 돼.
엄마, 아니, 이거 진짜로 왜 리액션이
리액션, 리액션, 리액션. 리액션 해, 빨리.
아, 진짜 이, 이 씨발, 아, 이게 말이 돼?
안,
이게 말이 돼, 씨발.
이게 말 안 된다, 이거 진짜 말 안 된다.
이게 말이 돼? 해냈다고. 해냈어, 우리.
I told you 엄마, 엄마 made it! 엄마 made it!
짠말이 없어요?
야, 이거 진짜래, 그러면 이거 진짜래.
진짜로?